안녕하십니까. 오늘 나이켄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야마하 MT-0Q 베이스를 가지고 만든 제품입니다. 이번에 보시면 전체적으로 가장 첫 번째가 프론트 포크죠. 4개가 들렸어요. 기본적으로 2개 이제 이렇게 되어 있는 거나 이쪽으로 되어 있는 거죠. 보이십니까? 그리고 이 폭도 이 규격이 있어요. 이게 왜 이렇게 됐냐 그러면 유럽 사이즈의 그런 게 있어요. 유럽에서 주차장이나 여러 가지 그런 면허증 제도에 따라서 이 폭이 넘으면 자동차가 되고, 이제 이륜차, 이제 한국 말하면 소형으로 면허를 단 그런 게 있어 가지고 이게 이 정도 사이즈를 이 정도를 지켜야 된다는 그런 규정 때문에 이렇게 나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징적으로 호일이 안쪽에 있어요. 이게 바깥에 있는 게 아니라 바깥으로 안쪽으로 돼 있어요. 야, 특이되어 있네요. 그리고 앞에 보시면 이제 이미지를 많이 이제 느낌을 많이 표현하기 위해서 이런 그릴 커버도 이렇게 많이 해놨네요. 좌우측을. 아, 특징적이네요. 이런 구조 자체는 워낙 특허 관련해서 많은 그런 게 있어가지고 함부로 뺏겨 살 수가 없습니다. 보시면 이제 미라입니다. 미라가 기본 접히네요. 근데 이게 반대로도 접혀요. 이렇게 무엇입니까? 접히고 반대로 접히고. 근데 워낙 이게 폭이 커가지고 <laughs> 접히나 안 접히나 뭐 중간에 틈새로 지나가는 건 거의 불가능한 것 같습니다. 커버도 이런 식으로 일부러 공기역학적으로 좀 느끼게 떠있도록 일부러 만들어 놓네요. 그리고 특징적인 게 또 이 휀다죠. 오버 휀다를 같이 놨네요. 오버 휀다 보이십니까? 이건 윙카도 이제 나온 대선 LED 전부 다 이렇게 윙카를 해놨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징적으로 보면 휀다 위치도 그렇고 휀다 이런 구조들도 참 특이하네요. radial mount식 브레이크랑 그 다음 이런 식으로 알루미늄 해놨네. 일부러 완전 고급적으로 해놨습니다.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해도 괜찮은데 여러가지 그런 안전적인 그런 면에서 이렇게 해놓은 것 같습니다.
이쪽 한번 지나가면서 보디 전체 흐름은 디자인적으로 이제 쌍칼이죠. 한국말로 쌍칼. 근데 보디 전체 디자인은 전부 다 이렇게 좀 뭐랄까 유연적으로 뒤로 빠져드는 느낌인 것 같아요. 솔직히 좀 많이 이런 부분을 좀 의식하지 않았나 생각이 좀 드네요. 조금 더 디자인성을 좀 높여도 괜찮을 뻔했는데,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제 arm이죠. arm 자체가 이렇게 튀어나오는 거죠. 이게 좌우측 흔들리니까. 꼭 그런 것들을 여러 가지 그런 특허들을 가지고 야마하 제품, 야마하에서 많은 기술력 투자해서 이제 엔진에 이제 새로운 옆에 이제 사이드 프레임을 넣어서 이렇게 엔진 걸어서 제작한 느낌 같고, 그 다음에 이런 것들도 어떻게 보면 강하게 만들려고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아요. 디자인 부분 조금 좀 부족한 것 같아요. 좀 뭐라 그러냐, 전부 다 길이가 똑같아서 그런지 좀 둔해 보이는 것 같아요. 조금 더 얍삽하게 만들었으면 좋았을 뻔했는데. 그리고 이런 부분도 보면 의외로 많이 튀어나온 것 같아요. 뒷좌석 타시는 분들이 조금 더 안쪽으로 했으면 좋았을 뻔했는데 아쉽네요. 그 다음에 그립도 그렇고 타시는 입장에서 이렇게 되면 힘들 것 같은데, 일단 뭐 저는 사람 안 태우니까. 그 다음에 기본으로 히터도 들려있네요. 추운 곳에서는 아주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윙카도 LED, 그 다음에 테일도 아마도 제로큐 09 그 제품 사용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의외로 swing arm이 너무 얇아요. 이게 보이십니까? 너무 얇아서 좀 아쉬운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특징적인 게 양쪽 다 이렇게 묻혀 있어요. 양쪽 다. 양쪽으로 다 이게 핸들을 갇혀 있는데 이런 식이네요. 그러니까. 그 다음에 리어 사스도 직선 방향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여기 조절하는 식으로 가능하고, 의외로 좀 이런 부분 좀 둔한 것 같아요. 재질은 좀 좋은데 이 가죽 재질이나 이 뭐라 그러죠, 이 뽕뽕이 있는 이 자체는 좋은데 조금 둔하다는 느낌 드네요. 조금 더 신경 썼으면 좋았을 뻔하는 생각이 드네요. 기본적으로 큽니다. 커. 보시면 메타도 그렇고 스위치도 그렇고. 자, 스위치 복스 한번 이쪽에 보면 이게 이제 엔진 앞에 보시면 이제 스타트가 있고 이제 시동이 꺼지는 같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윙카, 그 다음에 스위치, 헤드라이트. 기본적으로 특별하게 그런 건 없습니다. 메타를 보시면 보이십니까? 메타 멋있는데 너무 평면으로 되어 있네요. <laughs> 물론 액정이라서 평면인데 조금 이게 앞뒤가 좀 입체가 있는 그런 게 있으면 색깔을 넣었으면 더 좋았을 뻔했는데 조금 그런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리고 C가 짝이 달려있네요. 와, 요즘 세상이 많이 좋아졌네. 이런 것도 해주고. 그리고 다음에 한번 시트 한번 열어볼게요. 시트 여기 있어요. 보십니까? 여기 여기가 이제 한국말 하이패스 넣을 수 있는 공간이 겨우겨우 나오네요. 차검증 기본 공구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일단 타보시면 다리 이제 충분히 다리 자체는 지금 제가 78인데 이 정도 나온 것 같고, 다리 그립 자체도 knee grip 이 정도도 괜찮을 것 같고, 중요한 게 뒤에가 여기 되는 것 같아요. 여기 보이십니까? 여기 되어가지고 조금 불편하네요. 다리가 마우라가 조금 되어가지고 조금 놓을 것 같습니다. 신발을 잘못하면. 특별히 뭐 무게는 무겁지만 그래도 충분히 타시는데 별 문제가 없습니다. 한번 뒤로 한번 타볼게요. 제가 아이고 좀 위험하지만 조심조심해서. 여기가 많이 좀 벌려져 있네요. 뒤 타시기에. 뒷좌석도 그렇게 불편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근데 너무 높네요. <laughs> 높은 데다가 이렇게 하니까 조금 불안하다는 느낌, 안전하다는 느낌 안 들겠네요. 그 다음에 이게 여기가 조금 부딪힙니다. 여기 보이십니까? 이쪽 편이 조금 부딪히는 부분이 있어서 뒤에 타시는 분들은 다리를 좀 벌리고 타셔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그립, knee grip도, 아니, 그립도 조금 보시면 딱딱한데 디자인적 그런 느낌을 많이 추구한 것 같습니다. 일단은 그 정도고, 역시 여기가 폭이 조금 있어서 다리가 좀 기신 분 아니면 좀 타기 힘들 것 같습니다. 이게 꽤 높네요, 폭이. 저도 웬만한 다리 다 이렇게 딱 쓰는데 이거는 조금 까치발입니다. 꼭 구입 사실 있으신 분들은 한번 타보시고 구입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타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좀 깔끔하게 되어 있지만 조금 새로운 느낌이네요, 확실히. 누가 생각해도 여러가지 이런 것들은 처음이라서 좀 새로운 느낌 같습니다. 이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일단 보니까 무게가 무거워서 그런지, 와, 이거 진짜 뒤로 빠져가겠습니까 이거? <laughs> 야, 이거 짤없네요, 짤없어. 너무 무거워가지고 도로를 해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야, 이거 잘못하면 진짜 넘어지겠습니다. 넘어져. 야, 근데 이게 한번 깔면 돈이 두 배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왜냐, 여러가지 부품들이 두 가지가 많은 것 같아요. 프론트 포크도 없고 뒤쪽도 그렇고, 그리고 점검사항도 두 배가 들어요. <laughs> 프론트 포크가 4개니까 엔진 오일도 4개가, 4번을, 아, 엔진 오일이죠. 프론트 포크 오일도 4개를 넣어야 돼요. 아, 이거 어떻게 넣어야 될지 진짜 토할 것 같네요. 토할 것 같아, 그거 넣으면. <laughs> 타는 느낌 자체는 부드럽네요. 근데 이것도 저가 진짜 구입할까 그러면, 아, 저는 구입 안 할 것 같습니다. 이 완전 뭐라 그래야 될까요? 조금 고급스러운데 타는 느낌이는 필링 자체는, 근데 이거 너무 앞에 커서 그런지 <laughs> 제가 감당을 못할 것 같아요. 이거 완전히. 와, 이 정도일 건 상상도 못했네요. 이 정도 거는 제가 상상을 못했습니다. 어느 정도 조금 가볍지 않나 싶었는데, 야, 이 정도 무거운 생각도 못했네요. <clears throat> 일단은 코너 자체는 전혀 문제없이 갈 것 같은데, 야, 이거 이게 믿을 수가 없어요. <laughs> 이 양쪽 발 두 개가 붙어 있어도 이게 믿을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게 제일 큰 단점이고 장점인 것 같아요. 안정적이지만 이걸 믿고 하면 깝니다. 근데 파워 자체는 와, 이거 뭐 무게가 250이라 그래도 뭐 기본적으로 타는 것 자체는 전혀 문제 없습니다. 지금 제가 이 정도만 해도 이 핸들을 움직이는 것보다 차체를 그냥 이렇게 해도 이게 좌우축 되니까 참 특이한 것 같아요. 타는 느낌은 지금까지 한 번도 타보지 못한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와우, 신기한 것 같아요. 보십시오. 계속 이렇게 타면 경찰한테 욕 좀 받아가지고, 야, 단점 진짜 너무 무겁다. <laughs> 타면 가볍습니다. 물론 타면 가벼운데 생각외로 조금 이제 집에 주차장 해놓고 이거 닦고 이렇게 정비하고 튜닝하고 이런 거는 절대 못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너무 이게 좀 넓어가지고 사고 나면 어떻게 될지 이게 제가 푹 날아갈 것 같아요. 아무튼 제가 이렇게 푹. <clears throat>